사랑하는 친구야, 내 말 좀 들어보렴. 내가 만난 예수님 너에게 전해줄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신 예수님이 죄에서 우리들을 건져내어 주셨네.
네, 그럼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자, 디모데 성가대 찬양 후에 김진호 전도사님 나오셔서 풍성한 삶의 비결이라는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아, 네. 우리 성가대 찬양에 우리 다 함께 아멘. 네. 어, 성가대가 오늘 멤버가 바뀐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아, 너무 찬양을 힘차게 불러서 어, 전도사님도 너무 네, 감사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 우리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어, 오늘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의 시간입니다. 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전하기 전에, 전에 일월 한 달 동안은 아마 계속 똑같은 질문을 할 것 같아요. 질문이 뭔지 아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자, 질문을 하면, 네, 답하면 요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천이십 년에 원단 제목이 뭔지 아는 사람?
자, 오늘은 뒤쪽에 있는 친구를 줄게요. 자, 뒤쪽에, 뒤쪽에 그, 저기, 검은색, 흰색 옷 섞여 있는 친구. 어, 뭐예요? 뭐라고요? 너 이름 말고. <laughs> 너 이름 말고. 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온유인가? 온유, 온유가 한번 얘기해보세요. 온유. 복음 치유와 이십사 제자 맞습니다. 와, 박수. 친구 아쉽다. 다음에 줄게. 자, 우리 온유. 자, 맞아요. 이번 원단 제목은 복음 치유와 이십사 제자라는 말씀이에요. 다음번에는 꼭 어, 다른 친구도 맞췄으면 좋겠어요. 자, 전도사님이 매주 원단 제목을 물어보는데 이유가 있어요. 자, 우리가 예배를 승리한다는 게 무엇일까? 예배를 승리한다 라는 거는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 사단이라는 악한 존재가 있어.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집중을 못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노트에 열심히 적어도 실천하지 못하게 만들어. 그래서 예배에 승리한다는 것은 집중해서 말씀을 듣고 또 은혜 받은 말씀을 삶에 실천할 수 있도록 삶에 적용하는 것을 말해요. 자, 우리 Remnant 친구들은 자, 많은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없어요. 자, 어떤 거를 정확히 기억하면 되느냐? 강단의 제목을 기억하면 돼요. 자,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제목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렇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신다고 했냐면 풍성한 삶의 비결을 알려줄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풍성한 삶이라는 건 뭘까? 풍성한 삶이라는 건 만족한 삶이라는 거야. 행복이 가득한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 Remnant 친구들은 어, 하나님 때문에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그런 우리 Remnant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목이 풍성한 삶의 비결이라고 했는데 비결이 도대체 뭐냐? 모르는 친구를 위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비결이라는 건 다른 사람은 몰라. 다른 사람은 모르는 나만의 뛰어난 방법을 비결이라고 해요. 자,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어떨 때 풍족하다고 느끼냐, 풍, 풍성하다고 생각하느냐?
와, 인기가 많아. 막 나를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막 사람들이 칭찬해주고 인정받으면 내가 풍성하고 행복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또 세상 사람들은 돈이 되게 많으면 풍성한 건 줄 알아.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요, 내가 일 등을 해야 돼. 내가 막 원하는 것을 얻으면 그게 성공했다고 말하면서 이것이 풍성한 삶이다, 이것이 행복의 방법이다 라고 세상 사람들은 얘기를 해요. 자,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자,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사도 바울은 막 내가 인기가 있다, 남에게 칭찬받는다, 이게 풍성한 게 아니래. 자, 돈이 많다고 해서 풍성한 게 아니래요. 내가 일 등을 하고 성공을 해서 인정받는다고 풍성하고 행복한 삶이 아니래요. 자, 그럼 사도 바울은 어떻게 얘기했느냐? 사도 바울은 이런 것들은 잠시 행복을 줄지 모르지만 정말 풍성하게 만드는 비결은 여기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아멘. 네, 우리는 어, 능력 주시는 자가 오늘 누구인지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 사도 바울이 오늘 고백했던 이 능력 주시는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더 깨닫고 아무도 할 수 없는 전도에 쓰임받는 우리 Remnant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능력 주시는 분이 누구시래? 그래, 능력 주시는 분이 그리스도시래요. 오늘 그리스도를 깨닫는 날이 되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헌금을 모아 모아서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사도 바울에게 전해주었어요. 자, 근데 사도 바울은 이들의 헌금을 받았을 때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했대요. 자, 그런데 그냥 사도 바울이 돈을 받아서 그냥 기쁘고 감사했던 게 아니래. 어, 돈을 받아서 기쁘고 감사했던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보면서 아, 믿음이 이렇게 성장했다니 하면서 기쁘고 감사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믿음이 성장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믿음이 성장했나 한번 보자. 자, 믿음이 성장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믿음이 성장하기 전에는 누구를 위해서 살까? 바로 나를 위해서 살아.
믿음이 성장하기 전에는 나를 위해서 살아요. 그래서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못 가졌어. 그러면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슬퍼. 그리고 막 갖고 싶은 거 가지, 가지려고 막 부모님한테 떼를 쓰기도 하고 아니면 친구나 동생의 것을 막 뺏기도 해요. 자, 그런데 믿음이 성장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복음을 위해서 나의 것도 아낌없이 드릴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복음을 위해서 믿음이 쑥쑥 성장해서 내가 예전에는 친구의 것을 뺏고 동생의 것을 뺏고 부모님한테 뗐었지만 이제는 믿음이 성장해서 내 것을 기쁨으로 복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자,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어떻게 하고 있어? 뭐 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지. 사도 바울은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어. 하나님과 아주 깊게 소통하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 뭐라고 했어요? 자족. 자, 자족이 뭐냐? 스스로 만족해. 자, 사도 바울은 자족의 비밀을 알고 있었어요. 스스로 만족하는 그런 비밀을 갖고 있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찬양 있죠? 괜찮아, 문제 없어, 하나님이 하고 계셔. 자, 이런 찬양이 있어요. 자, 자족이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괜찮아, 문제 없어, 나는 만족해 라고 말하는 것을 자족이라고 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자족의 비밀을 알고 있었어요. 자, 어떻게 자족할 수 있어? 나는 있지 않은데, 나는 내 거 많지 않은데 어떻게 만족할 수 있어? 어떻게 만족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너무 많은 거야. 지금 이 시간에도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Remnant 친구들에게 엄청나게 많은 은혜를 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은혜를 놓치면 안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은혜 안 놓치려고 뭐 써요? 뭐 써? 노트에다가 하나님 말씀을 적지? 그쵸? 자, 근데 노트에다 말씀을 적고 집에 갈 땐 덮고 보질 않아. 그러면은 은혜를 어떻게 할까? 놓치겠죠. 자, 은혜를 놓치게 돼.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막 다 붙잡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라도 정확하게 붙잡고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오늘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사도 바울처럼 어떤 상황이 와도 문제없는 자족의 비결을 깨닫는 우리 Remnant 친구들 되길 기도합니다.
자, 두 번째 제목이에요. 자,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음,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히 채우신대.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왔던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보니까요, 사도 바울에게 헌금을 그렇게 했는데 풍족해서 한 게 아니었대. 그들은 너무 힘든 일 가운데 있었어요. 자, 시련 가운데 있었던 거야. 그리고 그들은 풍성하지 않았어. 많지 않았어. 가난했어요. 돈이 많았던 것도 아니었어요. 자, 겉으로 보기에는 헌금할 수 없을 만큼 힘든 상황에 있었어요. 자, 그런데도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헌신했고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어요. 자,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자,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무엇을 들었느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게 되었어요. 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했느냐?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어주셨어요. 이거를 참 선지자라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것을 참 제사장이라고 해요. 그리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어. 이걸 뭐라고 할까? 참 왕이라고 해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딱 들으니까 너무 어땠을까? 기뻤던 거야. 그래서 이 기쁨으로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힘이 생겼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나의 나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임을 깨닫고 우리 기쁨으로 하나님께 헌신하고 헌금하는 그런 Remnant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헌신을 하고 헌금을 하면 하나님이 기쁘실까 슬프실까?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자, 그런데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나는 하나님께 나 돈이 별로 없어서 헌금 별로 못했는데, 나 오십 원밖에 못했는데, 백 원밖에 못했는데, 나 뭐 돈이 없는데 하나님 이건 기뻐하지 않으실 거야. 그럴까? 아니야. 하나님은 오히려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친구들을 더 기뻐하세요. 그리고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게 우리에게 다시 채워주세요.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요, 우리가 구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넘치도록 능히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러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누구시길래? 하나님은 바로 창조주. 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지으시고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자, 그런 하나님은 어떤 능력이 있으시냐? 전능하세요. 전능. 전능이 뭔지 알아? 전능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시다는 거야. 그분에겐 못하시는 일이 하나도 없으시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느냐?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 너무너무 사랑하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필요를 다시 채워주세요. 그것을 뭐라고 하느냐? 우리에게 다시 풍성히 채우시는 하나님의 그 축복을 빛의 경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Remnant 친구들, 또 여기 모인 모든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이 채우시는 빛의 경제를 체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결론이에요. 자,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자, 우리 지난 주일과 지난 토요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바로 우리 성가대 친구들이 바뀌었잖아요. 자, 바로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몸찬양 성가대와, 아, 몸찬양과 성가대의 오디션이 있었어. 근데 전도사님이 되게 많은 연락을 받았어요. 인원은 조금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지원한 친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합격한 친구들도 있지만 좀 많은 친구들이 아쉽게도 합격하지를 못해서 어, 속상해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 선생님과 부모님들로부터 많이 들었습니다. 어, 전도사님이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마음이 안타까운 거예요. 마음 같아서는 다 합격했으면 좋겠고 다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는데 자리가 정해져 있어서 그럴 수 없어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자, 그런데 전도사님도 이렇게 문제가 올 때가 있어요. 어, 그런데 그렇게 문제가 오면 전도사님도 속상해. 어, 막 되게 슬퍼. 어, 어떡하지? 왜 내가 이렇게 됐지? 자, 그런데 그때 전도사님이 기억하는 말씀이 있어요.
자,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함께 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전도사님은 힘들 때, 슬플 때 항상 기억하는 게 나와 예수님은 함께 하신다. 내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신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고백할 때 모든 불신앙이 떠나가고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세요. 풍성히 채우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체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슬프고 힘든 일이 있을지 몰라도 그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이번 주 적용할 말씀이에요. 이번 주 적용할 말씀 첫 번째, 어떤 문제가 오면 말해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예수님은 나와 함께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고백해요. 이걸로 기도해요. 그랬을 때 모든 불신앙이 떠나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 기쁨으로 헌금을 드려요. 하나님은 그냥 드리는 거 하나도 안 좋아하셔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셨음에 감사함으로 헌금할 때 그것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헌금 드리는 Remnant 친구 되기를 바랍니다. 어, 네, 끝내기 전에 근데 딱 한마디만 더 얘기할게요. 우리 다음 주가 뭐가 있는지 아세요? 오, 누구 얘기했지? 어, 선생님이 얘기하신 것 같아요. 근데 자, 다음 주에는 설이 있죠. 자, 설이 있을 때는 친척들이 다 모여가지고 막 어디 가고 막 이래. 그래서 여기 사람들도 조금 올 것 같아. 근데 우리 저렇게 왔을 때 우리가 누구인지 그들에게 보여줘야 돼요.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그, 그때만큼은, 물론 평상시에도 그래야겠지만 그때만큼은 싸우지 말고 내 것 막 내 거라고 막 우기고 그러지 말고 예수님이 항상 함께 계신 것을 의지하고 믿으면서 그들에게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는 그런 전도자 Remnant로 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자, 두 눈 감고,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내 마음에 함께 계신 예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려요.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처럼 복음을 위해 헌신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임을 누리게 해주세요. 나의 생각보다 더 넘치게 주시는 풍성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쁨으로 헌금하는 빛의 경제가 회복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복음 안의 꿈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시작일 뿐이야. 너의 앞에 펼쳐진 창된 미래를 기대해봐. 지금은 시작일 뿐이야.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힘을 내봐. 지금 너의 모습이 영원한 것이 아니야. 괜찮아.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실패도 성공도 주 안에 있기 때문에 괜찮아. 너의 신분 권세 기억해. 너의 꿈을 통해 세상을 사랑할 거야. 아멘. 네, 우리 오늘 이 자리에 새로운 친구들 환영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친구들 앞으로 나와.